꼬부랑 나무에 올라가 꼬부랑 똥을 누니까 이 까에서가 지금 놀라고 있죠.
까, 예.
그 결과가 어떨까?
까, 까.
까.
여러분의 말벗, 말버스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특별한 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정말 재미난 동화를 구현해 주시는 선생님, 그런 선생님들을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 선생님의 선생님입니다. 우리 좋아좋아 아줌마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좋아좋아아줌마 백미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이제 동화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 텐데, 사실 동화구연을 우리가 일상생활에 어떤 식으로 반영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 동화구연을 연습하면 어떤 게 도움이 되는지 좀 우리 좋아좋아 아줌마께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화구연은 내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들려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냥 혼자 읽으면 음독을 하게 돼요. 그래서 입을 크게 안 벌리면서 중얼중얼중얼중얼 하게 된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자, 이랬을 때 내가 누군가에게 들려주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계속 연습을 해요.
그렇죠.
혼자서 소리를 내서 말을 해요.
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언제 어디 <laughs> 어느 때든지 대중 앞에 나갔을 때 두려움이 없겠죠.
음, 누군가에게 그러니까 들려줘야 된다는 생각으로 연습하기 때문에 어, 언제 어디서건 바로바로 끄집어낼 수 있다.
네, 네, 네.
어, 예, 맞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동화 구연이 본인을 그대로 표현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진실되게, 있는 그대로.
음, 음, 있는 그대로.
네.
그러니까 이거를 꾸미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표현을 하는 것이다.
네, 그래서 어떤 상황을 우리는 그거를 전달을 해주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을 그대로 말을 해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감정을 넣어야겠죠.
음, 맞아요. 그리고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이 또 이 감정 표현에 있어서 또 말하기를 표현해내는 데 있어서 어려운 점을 겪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구연동화를 통해서 자신을 좀 꺼낼 수 있는, 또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말하기에 어, 충분히 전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동화구연 하시는 분들 보면 꾸미지 않고 진실되게 하시는 분들요, 믿으시면 돼요.
음. 아, 진실되게 하시는 분들.
<laughs> 네.
어, 많이 꾸미시는 분들은 좀 아마추어라고 봐야겠네요, 그러면.
잘하고 싶어서 꾸미는 거니까.
아, 그쵸, 그쵸.
아마추어라기보다 잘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니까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음. <laughs> 근데 너무 잘하시는데 어떡해요?
잘하려고 안 하시면 돼요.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뭐 지금 말버스 채널에 초대됐다고 막 뭐 요란하게 예쁘게 하고 오지 않았잖아요.
네. 음. <laughs> 평상시에도 이렇게 입고 다니시고요. 평상시대로 지금 찍으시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동화구연 선생님들이 일단 이 구연을 하실 때 보면은 귀에 굉장히 쏙쏙 박혀요.
음. 네. 첫째는 우리 동화 구연이나 이쪽도 우리 말하기 모든 게 화술에 있어서는 정확한 발음, 전달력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정확한 발음으로 우리가 말을 해야 하는데 우리 한국어에서는 첫째, 그 음운적인 발음을 내가 잘 몰라도 입모양을 크게 벌리면 일단 한 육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가요.
네. 음. 음. 음, 발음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입만 크게 벌려도 발음이 좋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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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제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상대방에게 전달이 돼야 되잖아요.
음. 네.
그렇다면은 이제 의미대로 말을 끊는 거죠.
의미대로.
네.
그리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호흡. 우리 이제 이 말버스 채널 말버스에서 다뤄줄 때 호흡하잖아요.
네.
발성 훈련하면서.
어, 맞아요. 복식호흡도 배우고.
네.
네.
그 호흡을 어디까지 끌고 가느냐.
음.
의미대로 의미까지 끌고 가야죠. 돼요.
음, 그러니까 시작한 순간부터 문장이 끝날 때까지 최대한 표현을 쭉 이어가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다음. 네. 네. 잦은 뛰기를 하게 되면 이게 토막토막 낮으니까 그 내용이 귀에 쏙 안 들어와요.
음. 음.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지팡이를 짚고 꼬부랑 강아지를 데리고 꼬부랑 고개를 넘어가는데 우리는 보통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천천히 또박또박 해야지 저 사람 귀에 들릴 거야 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따박따박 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럼 무슨 내용인지 독해가 안 돼요.
맞아요.
이거를 정확하게 빠르게 말, 그냥 한 호흡으로, 우리 한 호흡 챌린지 하시잖아요.
음. 아, 네, 그쵸. 제가 한 호흡 챌린지를 하죠.
한 호흡으로만, 응, 그냥 하게 되면은 과연 어떨까?
음.
한번 해보실까요?
아, 그냥 한번 한 호흡에.
<laughs> 네, 한 호흡에, 틀리지 않고 한 호흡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발음 틀리지 않고 한 호흡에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어, 긴장이 되는데요. <laughs> 한번 해볼게요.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지팡이를 짚고 꼬부랑 강아지를 데리고 꼬부랑 고개를 넘어가는데 꼬부랑 강아지가 똥이 마려워 꼬부랑 나무에 올라가 꼬부랑 똥을 누니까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저- 지팡이로 탁 쳤지. 그러자 꼬부랑 강아지가 꼬부랑 캥 꼬부랑 캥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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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캥 했더래. 이렇게.
어우, 잘하셨어요.
네. 음, 네.
역시 달인이죠.
<laughs>
<laughs> 틀리지 않고 하기는 했으나 어때요? 귀에 쏙 들어오나요?
아, 사실 잘 안 들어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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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여기에 왜 그렇게 귀에 안 들어갔을까요?
음, 아무래도 그 느낌이 표현이 잘 안 돼서 그런 거 아닐까요?
역시, 역시.
네.
제가 이제 동화구연 대회 심사를 하다 보면 로보트가 하는 느낌?
네. 음, 네.
정말 대회다 보니까 안 틀리고 하려고요.
음,
얼굴에 표정이 없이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눈 감고 듣다 보면은 아, 무슨 뭐 로보트가 지금 하고 있나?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감정이 없어서.
네, 감정이 없어서 감정이 빠졌다는 거죠.
음,
우리는 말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다면 정말 감정을 넣는 거예요.
음, 네.
자, 해볼게요. 조금 꼬부랑 고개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강아지 데리고 어디 갈 때는 신나.
네. 신나요.
그래서 신나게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지팡이를 짚고 꼬부랑 강아지를 데리고 꼬부랑 고개를 넘어가는데 네, 네.
제가, 제가 한번 여기까지 읽어볼까요? 네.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지팡이를 짚고 꼬부랑 강아지를 데리고 꼬부랑 고개를 넘어가는데 <laughs> 네.
<laughs> 제가 칭찬을 해줘야 되는데 <laughs>
네.
<laughs> 어, 어떤 부분이 좀 틀렸나요?
자진뛰기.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 어절어절 끊어졌죠?
맞아요. 맞아요.
하,
특히 이거 책 읽을 때도, 책 읽기 연습하실 때도 제가 그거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음, 음.
누누이. 어, 저는 말버스입니다. 이렇게 맨날 연습해도 말하기가 잘 안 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려요.
그러니까 말을 해야 하는 거예요.
네.
낭독이 아닌 말을.
그러면서 제가 실수를 하고 있었네요.
<laughs> 아니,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그래요.
<laughs> 네. 아.
네. 그 다음, 아, 뿔싸! 길 가다가 똥이 마려워.
네.
그럼 우리 어때요? 그냥 꼬부랑 강아지가 똥이 마려워. 꼬부랑 나무에 올라가 꼬부랑 똥을 누니까. 이렇게 하면 어때요? 막 야구.
똥 내린 것 같지가 않은데요?
그렇죠. 똥 마려운 것 같지가 않죠. 어, 자꾸 이 방송에서 똥똥하니까 좀 그렇긴 한데 들으면서 아이들이 그 장면을 상상할 수 있게끔.
네. <laughs> 네. 음, 그 똥이 마려운 그 당황스러운 상황을 그려줘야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렇다면 이제 제 표정을 한번 봐주세요.
네.
꼬부랑 강아지가 똥이 마려워. 꼬부랑 나무에 올라가 꼬부랑 똥을 누니까. 여기까지.
음, 이게 제가 보니까 좋아좋아아줌마가 이 미간을 되게 잘 쓰시는 것 같아요.
네.
확 찌푸렸다가 확 폈다가 이거 굉장히 많이 잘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톡스 좀 맞아야 되는데.
<laughs> 너무 아름다운 주름인데요. 아, 근데 저도 눈썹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 어, 좋아좋아아줌마에 비해서는 저도 한번 그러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해보세요. 네.
꼬부랑 강아지가 똥이 마려워 꼬부랑 나무에 올라가 꼬부랑 똥을 누니까 <laughs> 괜찮나요?
<laughs> 아까보다 나아요.
아, 그래요?
<laughs> 꼬부랑 나무에 올라가 꼬부랑 똥을 누니까 이 까에서가 지금 놀라고 있죠.
까. 예.
그 결과가 어떨까?
까.
그럼 아이들이 들으면서 헉, 어떻게 됐을까? 막 이러겠죠.
그렇죠.
까!
까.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지팡이로 탁 쳤지.
음.
너무 너무 왜 똥 쌌는데 왜 때려? <laughs>
<laughs> 방금 전에 그 꼬부랑 똥을 누우니까까지가 당황스러웠다면 그 할머니를 표현하셨을 때는 진짜 이 서러움?
네.
<laughs> 그게 얼굴에 다 표현이 되셨던 것 같아요. 저, 제가 이거 한번 또 읽어봐도 될까요?
네, 네, 네.
네. 꼬부랑 똥을 누니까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지팡이로 탁 쳤지. 잘하셨어요?
오!
<laughs> 잘했나요?
진짜 잘했어요.
아, 네.
어, 어, 정말 잘했어요.
<laughs>
<laughs> 그 다음은 짧게 호흡을 쉬어요.
네. 네.
얼른 숨을 들이마시고 그러자 꼬부랑 강아지가 꼬부랑 캥, 꼬부랑 캥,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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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캥 했더래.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는 맞고 아픈 거야.
<laughs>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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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아.
강아지가 말하는 거예요.
아픈 걸 표현을 한 거네요.
네.
그죠? 와, 이거 힘들겠는데요, 이거. <laughs>
탁 쳤어요. 어떨까? 놀란, 놀라면서.
꼬부랑, 꼬부랑 강아지가 꼬부랑 캥, 꼬부랑 캥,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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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캥 했더래. 이렇게. <laughs>
그냥 예쁜 얼굴만 이렇게 지키면서 말하면은 왜 로보트가 말하는 것 같잖아요.
맞아요. 감정이 없이.
그러니까 내 생각을 그대로 말하려면 내 마음속에 있는 저 깊숙이 가려져 있는 내 느낌을, 감정을 표현을 해야 돼요. 그걸 뭘로?
음, 표정으로.
표정으로. 표정을 만들고 나면 음색까지 바뀌어요.
음.
아야! 이거와 아야! 이거 너무 아파 보이죠?
아, 아야, 아야.
응.
아, 그러네요.
아야! 굳이 내가 목소리를 더 바꾸려고 안 해도.
<laughs> 그러면은 우리 좋아좋아아줌마가 직접 한번 제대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지팡이를 짚고 꼬부랑 강아지를 데리고 꼬부랑 고개를 넘어가는데 꼬부랑 강아지가 똥이 마려워 꼬부랑 나무에 올라가 꼬부랑 똥을 누니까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지팡이로 탁 쳤지. 그러자 꼬부랑 강아지가 꼬부랑 캥, 꼬부랑 캥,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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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캥 했더래. 자, <laughs>
어, 이걸 제가 한번 이제 해봐야 되잖아요.
네, 기대됩니다.
그죠? 그래도 지금 방금 전에 우리 좋아좋아아줌마가 알려주신 대로 한번 제가 최대한 반영을 해서 한 호흡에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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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지팡이를 짚고 꼬부랑 강아지를 데리고 꼬부랑 고개를 넘어가는데 꼬부랑 강아지가 똥이 마려워 꼬부랑 나무에 올라가 꼬부랑 똥을 누니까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지팡이로 탁 쳤지. 그러자 꼬부랑 강아지가 꼬부랑 캥, 꼬부랑 캥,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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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캥 했더래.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좋아좋아아줌마 덕분이에요. 어, 어떠셨어요? 이렇게 한번 저한테 지도를 잠시 해주셨는데 간단하게 소감을 좀 <laughs> 여쭤봐도 될까요?
음, 우리 말하기의 대가이신 <laughs> 우리 말버스님 하니까 되잖아요.
<laughs> 네.
일단 이 말버스 채널을 잘 보시면서 발음 연습과 복식 호흡 연습을 하시고 나면 여기다 뭐 내 감정 넣는 건데 뭐가 어려워요?
음.
잘 하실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요.
하셨잖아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어디 가서 이제 내, 내 뭔가를 발표를 할 때 감정을 누르지 마라.
음.
<laughs>
음, 알겠습니다. 어, 맞아요. 감정을 누르지 말고 감정을 그대로 꺼내서 표현하라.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우리 좋아좋아 아줌마께서 마지막으로 그러면, 어, 직접 이야기를 해주시죠.
네.
이 대본 훈련을 어떤 식으로 훈련하셔라.
네.
네, 요 꿀팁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정확한 발음으로 해야 되죠. 정확한 발음 연습하시면서 한 호흡과 거기에다가 감정 넣어서 이야기로 한번 틀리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쫙 한번 연습해 보세요.
음. 아, 네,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진짜 이 복식 호흡으로 또 호흡을 늘릴 수 있는 연습도 할 수 있고, 또 소리를 꾸며내는 어떤 발성 훈련, 그리고 발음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발음 훈련.
음. 음. 네.
게다가 제가 굉장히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말하기의 유연성도 굉장히 키울 수 있는 훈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굿.
네, 좋습니다.
<laughs>
아, 좋아요.